이구조! 아, 뭐야! 운동을 넘어 예술의 영역으로. 오늘은 땅이 아닌 물 위에서 텀블링을 하러 왔습니다. 오늘의 선생님을 소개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리버시티 김백호라고 합니다. 잘 부탁합니다.
제가 잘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아유, 반갑습니다.
아, 예, 반갑습니다.
아유. 그렇지. 오케이. Good!
나이스!
웨이크보드 타는 것처럼 들고 따라오세요.
어, 오케이.
옆에요. 옆에다 딱 끼고. 반지. 그렇지. 서퍼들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.
네. 어, 가는구만! 히후! 예! 이구조! 俺は韓国人です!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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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, 후, 후,
자, 저 끝에 잡는 거예요.
후.
끝에.
여기요?
어, 팔 힘 빼고 무릎 가슴에, 가슴에 붙이고, 어, 발, 무릎 모아서 엉덩이 뒤꿈치까지 붙여서 쪼그려 앉아서, 자, 일자로 받아서, 그렇지.
네, 힘 뺐습니다. 무릎을 가슴에 붙인다. 무릎 모은다. 쪼그려 앉는다. 오케이!
좋아!
오케이!
좋아!
오케이! 할 수 있어!
앉아!
앉아!
허리 피는 거, 허리!
허리 핀다!
네.
오케이!
예, 좋아!
됐다!
어, 되는구나!
예!
와, 아유, 잘했어.
예!
줄로 한번 해볼까?
좋습니다!
원래 줄을 안 주거든?
근데 주는 이유가 무엇입니까?
너무 잘해서 줄을 주는 거예요.
유후!
그 대신 아주 천천히 일어나야 돼요.
네, 침착하게 하겠습니다.
네. 한강물 아리수니까 공짜니까 많이 드세요. 일단 일자로 받아. 앉아. 예. 와! 좋아! 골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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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잘하는데? 와!
제가 일부러 넘어졌습니다.
예!
여러분들에게 실패해도 넘어지는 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실패하세요! 실패! 그리고 계속 일어나면 되는 거야!
어, 너무 잘해가지고 한 번에 교육이 다 끝났어요. 화이팅!
감사합니다! 더 잘하겠습니다!
오케이! 천천히! 와! 너무 잘했어!
너도 일로 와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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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야, 허리만 안 아팠으면 여기서 확 돌아주는 건데 아쉽네. 여기서 유턴 확 돌아주는데 아쉽네. 가자. <laughs> 아니, 근데 그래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. 아. 간다! 간다! 가! 뭐야!
오, 잘하네. Good!
아이고, 물 많이 먹었다. 아이, 멍멍이가 물난다.
텀블링은 언제 할 거예요?
아, 텀블링 아까 했잖아요. <laughs> 텀블링.
보드 타면서 해야죠.
아, 보드 타면서 할 수 있었는데 내가 덤블링을 거기서 하면 선생님이 어떻게 생각하겠어?
잘한다.
좀 서운해 하시겠죠. 왜냐면은 본인은 몇십 년 타서 이제 덤블링 한번 하시는데 나는 하루 만에 이렇게 덤블링을 해버리면 사장님 기분이 어떻겠어? 그래서 제가 일부러 안 했어요. 어, 파도가 다시 보이네. 파도 해서 덤블링 하고 와. 아.